지난해 12억 달러, 1조 6천억 원 이상의 흑자를 기록한 산업이 있습니다. 가전과 2차 전지를 가뿐히 뛰어넘으며 경제적 파급 효과는 연간 90조 원에 달하는 대한민국의 수출 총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K컬처입니다. 한류를 넘어 K라이프스타일의 수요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바야흐로 K컬처의 전성시대입니다. K-팝은 22년 다수의 아티스트들이 글로벌 음반 시장을 견인하며 BTS가 끝이라는 의혹을 종식시켰습니다. 여기에 과거와 달리 4세대 아이돌 그룹의 빌보드 차트 초고속 진입 기록이 이어지고 있는데 올해와 내년에 걸쳐 대형 기획사들의 글로벌 현지 신인 아티스트 데뷔를 예고하고 있어 향후 K 팝 시장의 성장세가 매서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K미디어 역시 영화, 드라마, 예능의 연이은 히트로 자타공인 글로벌 대중문화의 한 장르로 자리 잡았습니다. 22년 국내 IP의 저력을 보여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넷플릭스에서 수주간 1위를 기록하며 제작사인 에이스토리뿐만 아니라 국내 스튜디오의 동반 주가 상승까지 이뤄냈습니다. 올해 넷플릭스의 K콘텐츠 투자액은 1조 원 이상이 예상되며 이외 OTT 기업들도 K콘텐츠 편성 및 투자를 앞다투어 확대하고 있어 해당 산업의 흑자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글로벌 수요 증가와 정부의 집중 투자 등 경제 효과가 본격화된 K컬쳐 산업은 연초 무서운 주가 상승세를 보였지만 그에 따른 조정도 한 차례 있었죠. 이러한 시장 대응을 위해서는 기업 콘텐츠별 이슈와 이벤트 파악 그리고 소비 트렌드 분석과 매크로 점검이 꼭 필요한데요. 개별 리서치하기엔 너무나 많은 산업과 기업들 때문에 투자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신한 K컬처 펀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한 K컬처는 엔터, IT, 게임 등 한국 문화산업 전반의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글로벌 산업체계 변화와 기업별 펀더멘탈을 분석하여 주도 기업을 선별해 투자 비중을 결정하는데요. K컬쳐 관련 국내 주식의 70% 이상 투자하면서 나머지는 해외 상장 주식 또는 이외 업종에 투자하여 시장 변동성을 관리하거나 초과 수익을 노리는 만능 펀드입니다. 신규 출시된 신한 K컬쳐 청년형 소득공제 장기 펀드에 투자 시 최대 납입액의 40%에 대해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신한 K컬쳐 펀드 매니저가 선정한 올해 가장 주목되는 산업 탑2를 공개합니다. 여러분들은 K컬쳐 산업 중 해외에서 가장 사랑받는 섹터를 무엇으로 생각하시나요? K 팝, K 드라마, 다름 아닌 K 푸드입니다. 사실 K 푸드는 한국 문화 콘텐츠 인기도 조사에서 2014년부터 부동의 1위를 차지한 주요 산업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이례적으로 길었던 라니냐의 영향으로 곡물 가격이 급등해 제품 가격이 상승한 상황에서 전쟁 영향이 해소된 전년도부터 곡물가가 하락하며 관련 기업들의 실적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시황입니다. 올해 라니냐의 종식으로 곡물 가격의 추가 하락 가능성까지 있어 K 푸드 업종의 상승 모멘텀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최선호 업종은 K게임입니다. 중국의 게임 산업 규제, 엔데믹, 모바일 시장 약세 등으로 주춤했던 22년을 제외하면 K게임은 K컬쳐 산업에서 최대 수출액을 기록해온 효자 산업입니다. 지난달 중국이 작년 연말에 이어 대규모의 판호를 발급하면서 국내 게임은 총 12종이 판호를 획득했는데요. 특히 중국에서 인기 높은 서브컬처 장르인 블루아카이브의 판호 획득과 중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PC, 콘솔 등 멀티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TL, 피해거짓, 쿠키런, 오븐스매시 등의 신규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에 관심이 쏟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를 포함한 글로벌 수요와 투자 규모가 지속 확장되는 산업. 대한민국 수출 산업의 중추로 자리매김한 K컬쳐, 그리고 이에 투자하는 신한 K컬쳐 펀드, 신한 K컬쳐 청년형 소득공제 장기 펀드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